전북에서 교육감 후보들하고 학생들하고 이렇게 사이버상에서 이런 메타버스 형태로 얘기한 경우가 처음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로 이동해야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서 이거 보면서. 아, 이게 지금 천호성이 여기 있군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메타톡 사회를 맡은 KBS 안승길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비대면 흐름 속에서 우리 메타버스 통해서 이렇게 여러 사람이 한자리에 모이게 됐습니다. 오늘 진행하는 메타톡은 교육감 후보자의 또 정책과 비전에 대한 전북의 청소년들의 좀 진솔한 생각을 듣기 위해서 마련된 자리고요. 오는 6월에 지방선거에 나서는 천호성 전북교육감 후보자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후보자님.
안녕하세요.
네.
전북 각 시군에 청소년 참여 기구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활동하시는 우리 귀한 청소년 위원 11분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전북의 미래인 우리 청소년들의 목소리가 우리의 교육 정책으로 반영되는 계기가 되길 기대합니다.
네.
그럼 첫 만남이니까요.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주시죠.
제 별명이 하나 있어요. 환호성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힘든 시기잖아요. 아이들도 환호성 지르고, 선생님도 환호성 지르고, 학부모님들도 환호성 지르라고 저한테 환호성이라는 별명을 지어줬어요. 정말 흉금을 털어놓는 그런 얘기를 통해서 뭔가 우리 전북 교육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도 좀 저도 배우고요. 또 정말 교육감이 되면 어떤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들의 귀한 목소리를 듣는 그런 경청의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야기 나눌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후보자님이 학생들 인솔해서 데리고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주시죠.
그럴까요? 해변가로 갈까요? 해변가. 네, 위로 좀 올라갈게요. 거기 모여서. 네. 아, 여러분들하고 함께 얘기 나눌까요?
네.
학생들이 벌써 먼저 와서 모여 있네요.
아, 그러니까 해변가에 제가 제 아바타를 못 찾았어요. 제가 그 했던 정책에 대해서 아마 제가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할게요.
여러분들의 이제 질문을 들으면서 공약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어요.
네, 정읍여자고등학교 재학 중인 혜일입니다.
오른쪽.
학생 청소년 교육 기본 수당을 경제교육의 계기로 삼겠다고 하셨는데 단순히 교육수당을 지급하는 것이 경제교육의 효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수당에 더불어서 금융교육을 필수적으로 시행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우, 그냥 처음부터 아주 센 질문을 하시는군요. 학생 청소년 기본수당을 경제교육과 연결시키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수당이라고 하는 것은 학생들에게 1인당 적게는 20만 원 1년에요. 그리고 많게는 월 5만 원씩 주게 되면 12달이니까 60만 원이 됩니다. 이런 정도의 비용을 지금 구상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경제교육과 연결되느냐. 자, 돈이 주어지면 이 돈을 가장 가치 있게 쓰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현금으로 줄 수도 있고 쿠폰으로 줄 수도 있고 너무너무 다양해요. 그리고 이 돈을 개인한테 10만 원, 20만 원씩 줄 수도 있지만 어떻게 쓸 것인가를 한번 구상을 해보라고 했을 때 우리 반은 10명이니까 10명이 묶어가지고 이 돈을 주십시오. 예를 들면은 아, 저는요 그거 20만 원 받으면 이러이런 걸 배우는 데 쓸 거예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갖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우리 반은 다 모아가지고 드론을 살 거예요. 드론을 공동으로 이 돈 다 모아서 돈이 다 모아갖고 드론을 살 겁니다. 이런 식의 계획을 짜게 하는 거예요. 가장 가치 있게 이 돈을 쓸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고 실제 그런 것을 실천을 해보고 나중에 어떻게 이 돈을 썼는가를 여러분들 자체적으로 한번 성찰해보는 시간을 통해서 이 돈을 합리적으로 소비하는 계획, 소비의 이 관계를 쓸 수 있도록 교육과 연계시키겠다는 거. 이게 이제 경제교육과 관련이 된다는 뜻이죠.
아무래도 청소년들 중 다수가 학교를 다니고 있고 그리고 교육 현장에서 뛰어보셨기 때문에 공약의 수혜 대상이 학교에 다니는 재학생들과 학교로 국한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교육을 받아야 하는 아이들이 전부 학교를 다니지 않는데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학교 밖 청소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교육 정책을 펴실 건지 계획이 있으실까요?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제가 수당 얘기도 학생에게 지급한다고 이렇게 하지 않고 학생 청소년 기본수당이라고 얘기했어요. 학교를 다니지 않는 학교 밖 아이들도 배려한 용어로 그 청소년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지금 여러 학교들이 있습니다. 이 그 정규 어떤 학교 외에 시스템이 있는 여기까지를요, 교육감이 저는 지원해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법에 의해서 정해진 사람들만 교육감은 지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의회에서 조례 같은 걸 만들어서 비록 학교를 다니지 않는 학생 그 나이에 해당되는 아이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아이들도 교육감이 공적인 돈을 지급할 수 있도록 거기에 근거해서 지원을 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 차별하지 않고 학교 안에 있던 학교 밖에 있던 모두 학습을 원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지원할 그런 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한 학급당 학생 수를 20명 이하로 감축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기존에서 생활하던 반보다 더 많은 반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반이 부족해서 학교에서 공간을 더 늘려야 할 텐데 이러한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당연히 반이 더 필요하다면 공간을 더 지어야 되겠죠. 그런데 왜 제가 20명이라는 표현을 썼느냐. 교육학적으로 많은 연구를 해보니까 교실 안에 몇 명의 학생들이 있을 때 가장 효용성이 있는가를 연구했던 많은 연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학생 수가 많은 것보다는 적은 게 좋은데, 이거는 학생들 입장에서 친구가 줄어드는 것 같지만 교사의 수업이나 이게 상호 어떤 작용 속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많으면, 반에 많으면 이게 뭐 평가랄지 상호작용이랄지 준비랄지 이런 것들이 좀 힘들어서 줄이는 것이고, 그 다음에 계속 거리 뛰기 하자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안전도 생각하면서 그렇게 줄이자는 것이고요. 어떤 학교는 교실이 텅텅 비어 있어요. 지금 A 학교만이 아니라 과밀을 내 있는 A 학교에서 과소화된 B 학교로 인접 학교 같은 경우 학생들을 분산을 해서 골고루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대면 수업이 줄어든 최근 코로나 시국에서 이미 초등학교 저학년의 기초학력이 많이 부족하다는 건 자료로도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재난 위기가 항상 내재되어 있는 현실에서 기초학력 완전 책임제를 어떤 방법으로 이뤄내실 것인지 궁금합니다.
기초학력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하죠. 사람들이 기초적으로 갖춰야 될 인간 됨됨이로서 인성이랄지 민주시민으로서 자질, 플러스 또 하나가 바로 기본적인 학력이거든요. 저희들은 이렇게 해보려고 그래요. 전라북도에서 하나의 프로그램을 좀 만들어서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수업하고 비대면으로 하지만 도대체 나의 기초학력은 어느 정도지? 라고 한번 본인이 체크해보게 하려고 그래요. 스스로 진단하고 스스로 평가해 볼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려고 그럽니다.
공약에서 진로교육원을 신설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이곳을 어떻게 활용할 예정인지, 청소년들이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궁금하거든요. 만약에 이제 타 시도에 있는 진로체험센터 같은 느낌이라고 한다면은 학생들이 미래의 꿈을 찾는 데 도움을 확실하게 줄 수 있을지 약간 의문이 들어가지고 질문 드렸습니다.
네. 네. 우리 지역에 있는 진로에 탐색할 수 있는 자원들을 다 그 안에서 데이터베이스 하는 거예요. 각 학교에다가 지원을 주는 거예요. 선생님들은 아이들이 아, 나는 이런 직업 하고 싶은데, 나는 뭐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런 것들을 찾아갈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고 상담을 해주고 필요한 것들은 지원을 해주는 큰 범위 내에서의 진로의 어떤 메카, 플랫폼이 되는 거죠. 플랫폼이. 그래서 단순하게 진로 체험을 하는 공간이 아니에요. 진로 교육의 메카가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목표이고 그게 진로 교육원입니다.
제 친구들을 보면 꿈이 없는데요. 근데 그저 먹고 살아야 되니까 팍팍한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안정성 하나만을 바라보고 그냥 공무원을 하고 싶어 합니다. 청소년들이 꿈꾸는 대한민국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본질적인 질문인데요. 저도 안타까운 것이 오늘날 공부를 하는 학생들 중에 꿈이 없는 아이들을 보면 너무너무 안타깝고 그래요. 꿈이라고 하는 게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경험하고 호기심을 갖고 찾다 보면 꿈이 생기는 거죠. 학교가 어떻게 보면 꿈을 찾게 하고 자신의 잠재 가능성을 확인하게 해서 그곳을 향해서 평생 동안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터전, 밑거름을 만들어주는 곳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꿈은 체험, 경험, 도전, 모험, 호기심 이런 것들이 작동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하는 수업 과정이 좀 있어야 돼요.
어느덧 지금 이야기 나누다 보니까 지금 50분 시간이 지났고요. 후보님의 생각과 우리 학생들의 생각 많이 주고받으시는 시간 됐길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학생들이 들려준 이야기 꼭 6월 선거하실 때 그리고 이후에도 교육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많은 고민, 노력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들에게 인사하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쁜 시간일 터인데 함께 참여해 주면서 우리 전라북도의 학생을 대표해서 저에게 질문도 해주시고 또 여러 가지 제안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최선을 다할 것이고요. 여러분들에게 꼭 한 가지, 삶은 도전하고 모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들을 향해서 정말로 정말로 매진하는 그런 학생들이 되주길 바라고요. 제가 교육감이 되면 열심히 그런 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전국에서 교육감 후보들하고 학생들하고 이렇게 사이버상에서 이런 메타버스 형태로 얘기한 경우가 처음 아닐까요?
그럴 것 같아요. 일단 학생들이 후보자와 대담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 자체도 흔한 경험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리고 오늘 말씀 들으면서 다른 친구들의 의견 들으면서 배워가는 게 너무 많았습니다. 열심히 적었어요.
네. 아, 그랬어요. 귀한 시간 여러분들 감사해요. 전북의 희망이 여러분들한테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